조사하면 다 나온다. 여러분, 문경 저 오미자 축제 때 본 분 계세요? 아, 역시 정말 여러분 또 만나서 너무 반갑습니다. 앞으로 문경에 자주자주 왔으면 좋겠고요. 여러분 늘 건강하시고 복 가득 받으세요. 복 가득 <laughs> 건강하셨으면 좋겠고요. 혹시 듣고 싶으신 노래 있으실까요? 한 소절? 님이요? 님이요 한번 슬프게 한번 해볼까요? 아유, 만약에 축제장에서 님이여를 해주세요 하면은 해드리는데 분위기 깨질 수도 있잖아요. 괜찮아요? 네, 좋아요. 님이여 님이시여 어쩌라 어쩌라고 님이 없는 세상은 온통 암흑천지요 내 사모하는 님이여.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네, 어머님 많이 좋아지셨고요. 여러분들의 응원으로 진짜 많이 좋아지셨어요. 늘 뇌출혈 조심하시고 뇌경색 조심하시고요. 미리미리 건강검진 잘하시고 건강하세요. 고맙습니다. <laughs> 자, 그러면 앵콜 해야죠. 네, 한 소절 또 듣고 싶으신 노래 있으세요? 옥수수? 옥수수밥?